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공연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희곡은 바로 시련입니다. 시련은 아서 밀러가 1953년에 집필한 희곡으로 17세기 미국 매사추세츠주 세일럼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마녀 재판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에요. 시련의 원제인 The Crucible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너무나도 가혹한 시련이라는 뜻이고, 다른 하나는 쇠붙이를 녹이는 뜨거운 도가니를 의미합니다. 아서 밀러는 지난번 소개해드린 세일즈맨의 죽음을 집필한 작가이기도 한데요. 미국의 전후 상황을 그렸던 세일즈맨의 죽음과는 달리 4년 후인 1953년에는 17세기 미국의 작은 마을을 그려냈습니다. 아서 밀러는 왜 마녀사냥이라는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미국에서는 메카시즘으로 인한 반공주의 운동이 유행했습니다. 여기서 메카시즘이란 기존의 반공주의, 즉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성향이 강한 집단에서 정치적 반대자나 집단을 공산주의자로 매도하는 마녀사냥식의 선동을 의미합니다. 전쟁이 끝난 후 공산주의에 대한 민중의 공포심을 이용해 무분별한 반공운동이 일어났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잃거나 추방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자신의 사상을 시나 희곡으로 담아내야 했던 작가들은 쉬운 타겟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서 밀러도 그 작가들 중 한 명이었고, 한때 그는 메카시즘의 희생자로서 곤욕을 치러야 했습니다. 이후 아서 밀러는 그가 겪었던 무분별한 마녀 사냥을 시련이라는 작품을 통해 적나라하게 비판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아서 밀러의 작품 시련 다 함께 살펴볼까요? 주요 등장인물 소개입니다. 먼저 시골 농부이자 마을의 귀감이 되는 농부 존 프락터와 그의 아내인 엘리자베스 프락터, 그리고 그의 집 하녀인 메어리 워렌, 세일럼의 현 목사 페리스와 그의 딸 베티, 페리스의 집 하녀인 흑인 노예 티튜바, 페리스의 조카이자 존 프락터 집안의 전 하녀였던 아비게일 윌리엄스가 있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악령을 퇴치한 경험이 있는 저명한 목사 헤일, 보스턴에서 세일럼으로 온 하소온 판사와 댄포스 부지사, 그리고 아비게일을 따르는 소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줄거리를 함께 살펴볼까요? 때는 1692년 매사추세츠주 세일럼.
10대 소녀인 아비게일과 그녀의 친구들은 숲속에서 악령을 불러내는 주술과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숲을 지나던 목사 페리스는 그 광경을 목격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그의 딸 베티는 놀라 기절을 하게 됩니다. 며칠간 꼼짝 못하고 침대에만 누워있는 베티의 모습은 점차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세일럼에 마귀가 돈다는 소문으로 번져갑니다. 페리스는 목사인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딸과 하녀가 악령을 불러내는 주술을 행한 사실이 밝혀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자신의 안위를 위해 소녀들 중 한 명인 아비게일과 이 일을 비밀리에 덮기로 합니다. 베티에게 쓰인 마귀를 퇴치한다는 이유로 마귀 퇴치로 저명한 헤일 목사가 초청되어 세일럼으로 오게 되는데요. 헤일 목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해 베티를 치료하려 하지만 결국 치료에 실패하고 효과가 없는 베티에 의문을 품게 된 헤일은 소녀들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소녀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탄로날까 두려워 평소 자신들이 싫어하거나 소외된 마을 사람들의 이름을 대며 그들이 마귀와 결탁했다는 고발을 하고 동시에 헤일의 의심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무고한 마을 사람들은 어린 소녀들의 말 한마디로 죄인이 되고 처형당하고 말죠. 이 소녀들의 중심에는 아비게일 윌리엄즈라는 아주 아름다운 소녀가 있었습니다. 아비게일은 2년 전 프락터의 집에서 일을 했던 하녀였는데요. 프락터는 아내가 아플 때 아비게일과 불륜을 저질렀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엘리자베스는 그녀를 해고시켰죠. 이에 앙심을 품고 있던 아비게일은 이 기회를 통해 법정 관계자들 앞에서 엘리자베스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자작극을 벌였고 결국 엘리자베스는 살인 혐의로 재판에 끌려가게 됩니다. 프락터는 엘리자베스를 구하기 위해 이 모든 것이 거짓임을 밝히고 불륜을 비롯한 숨겨진 사실들을 밝히며 법정의 판도를 바꾸려고 했지만 소녀들의 연기로 모든 일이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프락터는 처형을 선고받고 투옥되게 되죠. 프락터가 투옥되어 있는 동안 무분별한 재판에 민중들은 점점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페리스 목사는 마을 사람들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부지사 댄포스에게 프락터를 살려줄 것을 요청하죠. 하지만 댄포스도 그를 살려줄 명분이 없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소녀들의 고발로 처형당했기 때문이었죠. 따라서 댄포스는 프락터를 살려주는 대신 그가 악마와 거래한 사실을 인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프락터는 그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 종이에 서명을 하지만 그의 목숨과 자신에게 남아있는 일말의 고귀함 사이에서 무엇이 옳은가 고뇌하다 결국 자신이 서명을 한 종이를 찢고 사형대에 오름으로써 그의 일말의 고결함을 지키게 됩니다.
희곡 시련에서 드러나는 상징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1950년에서 1954년까지 성행했던 메카시즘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메카시즘의 어원인 메카시는 1950년 미국 상원의원이었던 조지프 레이먼드 메카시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메카시는 국무성 안에 205명의 공산주의자가 있다고 발언했고, 이 발언이 발단이 되어 미국 전역은 큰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메카시와 반대 입장을 취했던 진보적 성향을 띤 의원들이 대거 공산주의자로 몰리는 일이 발생하게 되고, 이는 하나의 사상으로 발전하게 되며 메카시즘이라는 단어가 생겨나게 되었죠. 아서 밀러를 비롯한 여러 작가, 연예인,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찰리 채플린도 메카시즘의 피해자였습니다. 이들의 타겟이 되면 공산주의자라는 꼬리표가 붙고 재판을 받거나 자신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에 연루되어 곤욕을 치렀는데요. 2차 세계대전 이후 공산주의에 대한 공포심이 극에 달했기에 이들의 발언이 더욱 강력하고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이 무서운 상황이 시련의 세일럼과 너무나 닮아있다고 생각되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시련 속 상황들은 자연스럽게 메카시즘을 떠올리게 하고 있죠. 1692년 세일럼에서 실제로 일어난 마녀 재판에서는 목숨을 위해 무고한 사람들이 거짓 혐의를 인정해야 했고, 몇몇 사람들은 고문, 교수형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세일럼 마녀 재판의 시작은 마을 어린이들의 발작이었는데요. 현대 과학으로 분석한 결과 주식이었던 빵 속의 곰팡이균이 아이들의 발작 증세를 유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죄 없는 사람들이 종교와 권력에 의해 희생된 참혹한 사건이었죠. 이처럼 자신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 혹은 처벌을 피하기 위해 죄 없는 사람을 지목하거나 양심을 버리는 현실을 아서 밀러는 시련이라는 작품을 통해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덧붙여 희곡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인물들은 실제 인물들의 이름에서 따왔는데요. 특히 하소운 판사는 실제로 세일럼의 판결을 담당했던 판사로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설 주홍글씨의 저자 너새니얼 호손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너새니얼 호손 또한 자신의 선조의 잘못을 반성하고 비판하는 의미에서 주홍글씨를 썼다고 하네요. 오늘은 희곡 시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17세기 세일럼도 1950년의 미국도 아니지만 세일럼과 어딘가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때론 피곤해서, 귀찮아서, 엮이고 싶지 않아서 외면했던 순간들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하게 맞서 싸워야 했던 순간이진 않았을까요?
앞으로의 삶에서 비슷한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 누군가 절실하게 맞서 싸우고 있을 때, 만약 그게 옳은 일이라면 이제는 외면하지 말고 조금이나마 내 목소리를 더해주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희곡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서 밀러의 희곡 시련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앞으로 더 좋은 희곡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공연이었습니다.